음, 유닛 삼 예제 일 번, 유닛 삼십일 예제 일 번 가보자고. 자, although 뭐뭐일지라도 price in most retail outlets, 여기까지가 좀 주어가 되는 거지. 핵심 주어는 당연히 price고. 자, 가격인데 어디에서의 가격이냐? 대부분의 소매점에서의 가격들은 are set, 정해집니다. 수동태로 나왔네. 뭐에 의해서 정해진대? 소매상에 의해서 정해진다. 자, 소매점에서의 물건 가격은 소매상들에 의해서 정해지지만, 자, 이런 식으로 뭐뭐이지만 하면은 요 앞에 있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연히 자연스럽게 뭐가 중요한 거야? 뒤에 있는 내용이 중요한 거지. 자, 소매점의 물건 가격이 소매상에 의해서 정해진다는 것이 does not mean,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뭐를 의미하진 않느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래. 이러한 가격들이 do not adjust to 한다는 걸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adjust 하면은 뭐뭐에 조정되다. Market force 하니까 시장의 힘에 조정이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자, 말이 어려우니까 이렇게 한번 툭 쳐볼까? 앞에 not이 나와 있지. 한 문장 안에. 그 다음에 뒤에도 뭐가 나와 있어? not이 나와 있지. 이런 식으로 not이 두 개가 나와 있다는 거 이거 무슨? 그렇지. 이중부정이니까 긍정이야. 그러니까 not의 의미를 둘 다 상쇄시켜 버리는 거야. 그러면 의미가 좀 더 쉬울 테니까. 그럼 이건 뭐야? <clears throat> 자, 이것은 뭘 의미하는 거다? 이 소매점에서의 가격은 시간이 지나면서 뭐에 의해 조정이 된다는 거? 시장의 힘에 의해서 조정이 된다는 거야. 그 여기서 시간이 지나면서라는 표현이 뒤에 가면 중요한데 시간이 지나면서라는 건 뭐냐? 오랜 시간을 두고서 시장의 힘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가격이 변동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딱 봐도 이게 주제문이네. 자, on any particular day, 어떠한 특정한 날에 we found, 우리는 알게 됩니다. 뭐를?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알게 됩니다. 어떠한 날 봤더니 모든 제품들이 have a specific price ticket, 특정한 가격표를 붙이고 있네. 어디에? 그 위에, 물건들 위에 가격표를 붙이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this price, 이 가격표에 나와 있는 이 가격은 may be different, 다를 것입니다. 언제 다를 것입니다? From day to day 하니까 날마다 다를 거고 그 다음에 week to week 하니까 주마다 다를 것입니다. 그럼 날마다 다르다, 주마다 다르다는 건 뭐야? 다시 위로 올라가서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은 시장의 힘에 의해 조정을 받는다는 의미야. 음? 자, the price, 가격은 어떠한 가격은 the farmer gets from the whole Wholesaler 여기까지가 지금 주, 주어가 되겠지. 자, 주장, 아, 가격은 가격인데 어떠한 가격? 농, 어, 깜짝이야. 자, 농부들이 wholesaler 하니까 도매상이다. 자, 농부들이 도매상으로부터 받는 가격은 is much more flexible. 훨씬 더 flexible 합니다. flexible 한다는 건 뭐 한다는 얘기야? 그렇지, 유연합니다. From day to day 하니까 날마다 유연합니다. 뭐보다 더 유연하냐? 이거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거지. The price that the retailer charges consumer. 소매상들이 charge 부과하는데 고객들에게 부과하는 가격보다 날마다 유연합니다. 요거 좀 이해 좀 하고 갈까? 지금 도매상하고 소매상의 가격을 지금 비교해주고 있는데 도매상이 책정한 가격이 소매상이 책정한 가격보다 어떻대? 더 유동성이 있대잖아. 그 유동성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날마다 유동성이 있다니까 날마다 변할 수 있다는 얘기. 그럼 그만큼 빠르게 변한다는 얘기야? 길게 변한다는 얘기야? 그렇지, 빠르게 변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도매상들은 그런 식으로 가격이 하루 사이에도 막 변할 수가 있어. 근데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면은 소매상이 매긴 가격은 어떻다? 그렇지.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두면서 시장의 힘에 의해서 조정이 된다는 거야. 아, 이제 이거 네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져가야 될 거는 내가 미리 체크하는데 네가 가져가야 될 건 지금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야. 계속해서 이 얘기하는 거야. 알지? 혼동되면 안 돼. 니라는 표현에서 미안해.
네?
어, 유준이가 가져가야 되는 니라는 표현은 선생님도 가끔씩 상대방한테 니라는 소리 들으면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
괜찮아요.
네가 한번 나한테 니라고 해봐.
아니, 그건 선생님.
<laughs> 자, if 만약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bad weather 나쁜 날씨가 lead to 무엇 무엇을 초래했는데 뭐를 초래했느냐? 감자의 흉작을 초래했어. 그러니까 날씨가 좋지 않아서 감자 농사가 망했어. 이렇다면 the price 가격은 어떠한 가격? 슈퍼마켓이 have to pay to their wholesalers for potato 그 감자에 대해서 도매상들에게 매기는 그 가격은 감자 농사 망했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Will go up 상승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will be reflected 반영이 될 것입니다. 어디에 반영이 되겠어? 가격들에 반영이 되겠지? 어떠한 가격들에? 그들이 mark on potatoes in their store 그들의 가게에서 감자들의 마크하는, 여기서 마크한다는 얘기는 위에 나와 있는 charge의 의미라고 보면 되겠지?
그들이 부과하는 가격에 반영이 될 것입니다. 내가 비싸게 주고 감자를 사왔어. 그럼 나도 이제 어떻게 해야겠어? 비싸게 팔아야겠지. 당연히 내 감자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러한 가격은 do reflect, 정말로 반영을 하는데 뭐를 반영하게 되느냐? The interaction, 상호작용을 반영하게 되는데 뭐와 뭐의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이냐면은 demand, 뭐지?
뭔가요?
수요, 그다음에 supply, 공급. 그리고 수요와 공급의 상호작용을 반영합니다. 수요가 높으면은
공급도
아니, 수요가 높으면 가격은 어떻게 되겠어?
올라와요.
그러면은 공급이 높아지면은 가격은 그렇지.
싸죠.
그 어디에서의 수요 공급의 상호작용이냐면 wider marketplace for potato, 감자에 대한 더 큰 marketplace, 시장에서. 자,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들이 do not change in the supermarket from hour to hour to reflect local variation in demand and supply 일지라도, 자, 그들이 바꾸지는 않을지라도 그 슈퍼마켓에서 가격을 시간마다 바꾸지는 않겠지만 않을지라도 to 뭐하기 위해서? 그 지역의 variation, 변동을 반영하기 위해서. 뭐의 변동이냐면은 수요와 공급에. 자, 수요와 공급에 대한 변동을 반영하기 위해서 시간마다 가격을 바꾸지는 않겠지만 they do change, 어쨌든 바꾸겠지. Over time 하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로 바꿉니다. 뭐를 바꾸느냐? 아, 시간이 지나면서 왜 바꾸느냐? To reflect underlying condition. 근본적인 상황을 반영하기 위해서. 뭐에 대한 근본적인 상황을? 이러한 근본적인 상황을 반영하기 위해서. 뭐를? 전체적인 생산과 그리고 수요의 상황을 반영하기 위해서. 뭐에 대해? 그 제품에 대해. 어떠한 제품? In question 하니까 논의가 되고 있는 그 제품에 대해서. 그리고 핵심은 그거야. 어쨌든 소매상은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의 힘에 의해 가격을 조정한다라는 거. 그리고 저 내용이 핵심이고 여기 가니까 한 번 더 핵심이 나오더라고. 여기 똑같이 나와 있는 거지. 시간이 지나면서 변한다.
그리고 여기 지금 these 계속해갖고 they가 나오는데 요 they는 요 these price 이 가격들을 의미한다. 요 they. 그다음 요 they가 역시나 they. 그러니까 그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변한다. 역시 그것은 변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자, 그러면은 중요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내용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미 칠했고, 그 다음에 are set 정해진다. 그 다음에 however 그 다음에 훨씬 더 유연성이 있다. 그만큼 자주 바뀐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 그 다음에 반영이 된다. 그 다음 그래서 그 다음에 수요와 공급 상호작용을 반영한다. 그다음 역시나 반영하는데 근본적인 상황을 반영하는데 아, 내용적으로 중요한 거 여기까지 그냥 다 칠게요. 좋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죠.